이건 뭐예요?
아, 이거 소머리 외삼촌이 소머리국밥 한번 해먹자 그래서 소머리를 난생 처음 사봤는데 이게 엄두가 안 납니다.
이거 한 마리 거예요?
머리 하나입니다. 머리 하나.
와, 모자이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
와, 엄청납니다. 엄청나. 모자이크 해야 되고, 아, 이거 손질을 유튜브에서 배웠는데 어마어마합니다.
와.
참고로 엄마는 소머리국밥을 못 먹는데 이게 웬일입니까?
<laughs>
와, 맛있게 노릇노릇 익고 있습니다.
와, 삼겹살. 배고파 진짜. 역시 라면은 빼먹을 수 없는.
이거는 숯불구이용으로 도톰하게 썰어 갖고 온 건데, 직접 썰어 갖고 온데, 썰어 갖고 온 건데 정말 맛있게 생겼습니다.
또 라면 또 있어야지, 라면도.
됐어?
한 거 맞지?
어, 어, 붙여진 것 같아. 차 초벌 할마늘 물을 투입하고 있습니다.
와, 이게 설치한 거네요, 일부러.
지세분 뭐 맨날 와 그러, 그렇습니까?
와, 이거 무슨 캠프파이어 놀러 온 것 같아. 엄마, 불이 완전
너무 좋지. 그런 게 있다는 게 감사하지.
신기하네. 장작만 지금 한 네 번 넣은 것 같아요. 많이 들어갑니다, 나무가. 와, 화력이 아주 장난이 아니네요. 자, 저녁에 오후 여섯 시에 밤입니다.
야, 몇 시?
네.
엄마 먹긴 좋겠네.
엄마, 준비 중이라는데?
어? 준비 중이라고? 금방 오잖아. 거의 다 왔다겠는데.
가까이 보여요. 자, 이게 소머리입니다. 자, 계속.
아유, 야, 상추 들어간다는 게 정신없고서는.
이건 뭐죠?
야!
이거는 골뱅이 무침이요.
상추 없어도 된다고?
와, 진짜 오지게 드시네요. 음, 맛있나요? 음.
상추 없어도 된다고?
이 맛을 표현하자면? 음.
아버지.
이를 좀 넣어주시고요. 쌀을 넣어줍니다.
후추를 넣고요. 소금. 됐어요. 그래서 밥 한, 밥 한 숟갈을 맙니다.